오. 나이스 나이스.
범찬이 형 또 버스 타네. 와, 엄마.
좋아요. 아, 브라보 브라보.
아, 아, 정말 불안하다 갑자기.
와, 되게 신나신 것 같습니다. 와, 나이스.
와.
와, 끌어분다, 끌어불어 그냥.
와, 진짜 짜증날라 그래.
야, 다음 나지?
나야, 진규.
아직도 안 돌았어, 턴이?
큐테 잡은 지 마지막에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.
나이스.
그럼 큐테 왜 잡고 있는 거야? 내려놔.
아, 내려놔 거기서 될 것 같아 진짜.
아, 뭐해? 왜 저래? 턴이야.
어, 실수로가 없어.
어쩐지 갸우뚱하면 기대하게 되더라.
근데 그거 왜 갸우뚱한 줄 알아? 아, 어떻게 모으지?
못 모아서.
어려워서 갸우뚱하지를 않아.
오, 나이스. 아, 죄송합니다.
와, 내가 칠 땐 막 흐르지도 않아.
아니 근데 공이 진짜 잘 안 깨진다. 재현아 보고 싶다.
용사들이여 돌아오세요.
윤민아, 진규야, 너네랑 치고 싶어.